1530년 포르투갈을 합병하여 에스파냐 스페인은 그야말로 세계 최강의 해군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영국이 자꾸 눈에 가시처럼 성가시게 하니까 1588년 130척의 함선을 영국으로 보내서 영국에 혼쭐을 내기 위해 출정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스페인의 무적함대, 아르마다라 불리는 무적함대는 거기서 패하게 되고 제해권이 영국으로 넘어가게 되는 출발점이 되질 않습니까? 그런데 세계사 명장면이라는 책과 위키 백과사전을 제가 이번에 쭉 보니까 실제로 영국 해군과 스페인의 해군이 교전해서 스페인 함대가 무너진 게 아니더라고요. 실제로 교전 중에 무너진 배는 10척 미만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이제 교전을 치르고 삥 둘러서 스페인으로 돌아가는 그 길목에서 추위와 큰 폭풍을 만나서 스페인 함대가 무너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이번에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 전투 후에 다음과 같은 비문이 새겨져 있는 큰 메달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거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입김을 불자 그들은 흩어졌다. 추위와 큰 폭풍의 입김을 하나님이 불어내시자 세계 최강의 아르마다 스페인 함대가 추풍낙엽처럼 무너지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엘리자베스 대영제국, 새로운 막강 해군, 온 세계가 두려워하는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그 배후에 이런 기록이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러한 사실이 그대로 녹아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사밧과 이 유다의 군대, 주변 사람들이 그들을 두려워하는 상황을 하나님의 입김을 통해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29절을 보십시오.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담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와께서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그런 말미암아 자연스럽게 여호사밧과 그 군대를 두려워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주간의 역대하 20장 말씀을 살펴봤습니다만 여호사밧 왕 그 군대는 주변 나라들이 두려워할 만한 그런 군대가 아니었습니다. 전략도 전술도 없고 운영하는 것을 보면 참 취약점들이 너무 많은 그런 군대가 아니었습니까?
비록 모압, 암몬, 에돔의 선봉부대가 패전했기는 했지만 요단강 사해만 건너면 얼마든지 복수하기 위해 다시 군사를 일으켜 유다와 예루살렘을 침공할 수 있는 저력이 있는 나라들이었습니다. 전쟁보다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부대를 앞세웠다. 누가 봐도 우스꽝스럽기만 연약한 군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연약하기 짝이 없는, 어떻게 보면 우스꽝스럽게까지 한 이 여호사밧과 그 군대를 주변의 나라들이 두려워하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24절에 보면 이러한 역사적인 사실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 완벽한 승리, 승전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남아있는 이방 사람들이요, 야, 저 나라는 저 왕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겠다. 우리가 다시 군사를 일으켜 복수하러 가는 거 무모한 행동이다. 아예 그들의 마음속에 전의를 거두어 가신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백성들은 보았다, 본즉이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여호사밧과 그 백성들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혜가 30절에 이렇게 결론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두려움과 긴장의 연속이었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군대에게 하나님이 결론적으로 불어넣어 주신 것은 태평과 평강의 선물을 허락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자녀가 몸도 약하고 체격도 왜소한데 밖에서 다른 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면 그것을 보는 부모는 절대 결코 그 자리를 그냥 물러가지 않습니다. 그 자녀 앞을 나서서 이 아이가 누군데 너희들이 함부로 그렇게 하냐고 당연히 버럭 소리를 지르면서 그 자녀를 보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을 향해 지금 여호사밧과 그 군대를 향해 동일한 일을 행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백성, 이 사람들이 누구라고 너희들이 이렇게 함부로 대하고 공격하고 괴롭히느냐. 으름장을 놔서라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를 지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은 공수표가 없어요. 성경이 약속과 성취라는 이 어마어마한 프레임 안에서 그대로 하나님 역사를 운행하신 것처럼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군사, 하나님의 군대를 눈동자처럼 친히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총동원하셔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셨고 24절 25절에서 반복되는 것처럼 그저 하나님의 백성들은 본즉 엎드러졌고 본즉 전리품이 널려 있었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여호사밧과 그의 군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가득 채워졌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었습니다. 예배와 전쟁이 무슨 상관이 있단 말입니까? 성도들의 삶과 예배와 전쟁 무슨 연관성이 있단 말입니까? 이런 질문에 대해 역대하 20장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성도가 드리는 예배와 인생의 전쟁은 직결되어 있다. 성도가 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충만한 예배와 삶의 인생의 영적인 전쟁은 너무나 밀접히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충만한 예배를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친히 임재하여서 그 어마어마한 적군 적국에 엄청난 두려운 마음을 불어넣으시니까 아예 다시 군사를 일으켜 침략할 엄두도 내지 못하도록 친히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전쟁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의 예배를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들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본즉 이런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25절에 보십시오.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전리품을 주셨는데요. 거기에는 재물도 있었고 의복도 있었고 보물이 많았습니다. 얼마나 많았던지요. 사흘 동안 거두어드릴 만큼 어마어마한 양의 전리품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사하셨다는 기록입니다. 이러한 물질적인 은혜뿐입니까? 27절 하반절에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먹구름이 껴서 우중충 우울한 날씨였는데 갑자기 태양이 반짝 떠올랐어. 모든 것을 다 기쁘고 평강으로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의 늘어지고 포기하고 절망한 마음속에 기쁨의 활력을 하나님이 불어넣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지명이 브라가라는 골짜기예요. 하나님을 송축했다. 26절 상반절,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하였다. 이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었는데 우리가 몰랐네. 진즉에 알았으면 우리가 그렇게 마음 졸일 필요가 없었네. 우리가 확신했다면, 조금 더 확신했다면 그렇게 위축되고 쪼그라들 필요가 없었는데 하면서 그들은 소리 높여 하나님을 송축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그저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한 것뿐인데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 놀라운 것들을 친히 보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결론적인 결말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군대인 교회를 향해 세상이 내리는 평가는 무엇입니까? 본래 있었던 가치보다 엄청나게 혹평할 때 우리는 평가 절하한다라고 말해요. 하나님 보실 때에 세상은 우리를 너무 평가절하합니다. 우리를 무시합니다. 우리를 경멸합니다. 현실 감각도 없고 시대 감각도 떨어지는 무리들이라고 우리를 완전히 약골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우리를 향한 엄청난 적개심을 가지고 차마 입에도 담기 힘든 이야기들을 마구 쏟아놓고 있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너희들 그런 거 아니야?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신앙을 그렇게 혹평하며 비아냥거리며 조롱하는 세상 한복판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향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십니까? 너희들 세상이, 세상 군대가 너희들 그렇게 평가한다고 주눅들지 말거라. 그것 때문에 불안해하지 말거라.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말거라. 히브리서에 기록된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나의 영광스러운 내 보석 같은 내 자녀로, 내 군대로 내가 너희들을 새롭게 할 것이다 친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해 온전한 경외심을 가지고 예배하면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반드시 여호와 니시의 깃발을 펄럭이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용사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전쟁에, 영적 전쟁에 친히 개입하셔서 싸워주시기만 하면 그 결과는 당연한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이 펄럭이게 돼 있어요.
여러분, 어떤 경기하다 보면 홀수가 돼서 대진표를 짜다 보면 싸우지도 않고 쑥 올라갈 때 우리를 부전승이라고 합니다. 이제까지 여러분의 인생의 전쟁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부전승의 승리가 얼마나 많았어요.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 인생의 전쟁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에 개입해 주시사 우리에게 허락하실 부전승의 은혜는 또 얼마나 많이 예비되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는 그 순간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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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은요, 오늘 여호사밧에게 불어넣었던 이 절대 평강이에요. 외부의 환경이나 요인에 의해서 흔들리는 것은 절대라는 말을 붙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죽음이 내 눈앞에 펼쳐져도 흔들리지 않는 이 절대 평강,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이 절대 평강 때문에 그래요. 천하태평이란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시편 27편에 1, 2부 때 교독문에 낭독했던 말씀에 보니까요, 전쟁이 일어나도 군대가 와도 진쳐도 나는 태어나리라. 쉽게 말하면 코골며 깊은 잠을 잘 수 있겠다, 그런 이야기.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카타콤에 있든지 원형 경기장에 던져졌든지 광야에 내몰렸든지 흔들리지 않은 절대 평강, 천하태평. 이게 세상을 놀라게 한 거예요. 이게 로마의 황제들을 놀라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온 세상을 들썩이게 만들었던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의 선물이셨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기력하고 무너지고 쓰러지고 넘어져 있는 것을 그대로 보시질 않습니다. 생기를 불어넣으셔서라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싶어 하십니다. 성경에 있는 많은 인물들이요, 하나님이 뭐 얘기하면 하나님 나 약해서 못해요, 나 미련해서 못해요 라고 손사래를 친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거의 공통적으로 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야, 너 미련해도 지혜의 근원에 내가 함께하면 너 지혜 있는 거 아니니? 너는 약하게도 약해도 강한 내가 함께하면 너 강한 거 아니니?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러니까 약하다고 주저앉지 말고 미련하다고 포기하지 마라. 함께라는 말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함께 할 거니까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서 세상에 강한 골리앗 같은 세력들과 너 맞짱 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군대에게 들려주시는 격려의 말씀이. 여러분, 독수리 새끼가 저 높은 곳에서 떨어집니다. 아직 날개가 제대로 안 돼서 아무리 퍼드덕거려도 계속 추락해요. 그러나 독수리 어미는 그 새끼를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쏜살같이 날아와 그 강한 날개로 그 새끼를 받아주어 다시 비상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인도할 때에 독수리 어미가 새끼를 날개로 받아 업어 인도했다는 그 비유의 말씀, 이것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들려주는 동일한 하나님의 약속, 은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현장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이 가득 넘치도록 충만하도록 해야 할 소중한 우리의 결단이 남아있어요. 여러분, 예배에 실패하는 것이 내 인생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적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군대라면요, 예배에 실패는 곧 모든 것의 실패입니다. 예배에 실패하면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결과는 두려움이에요. 그러나 역으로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충만한 경외심을 품으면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주신 태평과 평강을 우리 인생 가운데 덧입혀 주세요. 예배는 우리 인생의 전쟁과 직결된 승리의 중요한 분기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다른 이유들 때문에 우선순위에 밀려 그 예배에 실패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 영적인 모든 여정 가운데 치명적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속고 있습니다. 예배는 그저 정신적인 영적인 조금의 위안, 위로만 될 뿐이지 그게 일상생활에서 별다른 뭐 도움이 되는가? 이런 거짓된 신화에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솔깃하여 그 일 때문에 미혹을 받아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가짜 뉴스에, 그런 거짓된 뉴스에 현혹되어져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 이 예배를 향한 경외심이 산산조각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다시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비닐장갑 다 한 번씩 써보셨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흐느적거리고 할 수가 없어. 그런데 여기 손이 쫙 들어가게 되면 힘 받습니다. 물건도 집어요. 우리 이제 김장철 되면 김장도 버무리네요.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인생, 모세가 들었던 지팡이, 실패와 절망과 무기력의 지팡이. 그런데 하나님이 그 모세의 지팡이를 쥐시는 순간 그 모세의 지팡이는 여호와의 지팡이로 변화됐어요. 오늘 마른 막대기 같은 연약한 우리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우리 인생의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는 것입니다. 예배를 단순히 하나의 종교의식, 별 의미도 없이 제사 지내는 것 같은 제사의식으로 전락시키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와 경외감이 가득한 그 예배는 바로 오늘 우리가 직면하는 현실적인 문제들, 홍해, 광야, 아말렉 같은 대적들, 정복해야 할 가나안 땅, 이 모든 것들을 온전히 일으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권능의 손이에요. 오늘 우리 시온 찬양대가 처음에 찬양했어요. 주님의 손이 나를 붙드시네. 그 사랑의 손, 그 따스한 손길, 그 오묘하고 전능한 그 손, 그 손 바라보고 붙들고 가는 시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현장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예상치 않은 은혜라는 전리품을 주세요. 바베트의 만찬이라는 책을 읽어보셨습니까? 영화를 보셨습니까? 최고의 요리사가 엄청난 복권에 당첨됐는데 프랑스 혁명의 칼날을 피해 어느 작은 해안 마을에 들어가서 사는데, 마침내 그 마을 주민들 온통 경직되고 율법주의, 종교주의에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그들의 마음, 신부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갈갈이 찢겨진 그들의 마음을요, 그들이 평생 먹어보지 못한 최고급 요리를 만찬을 베풀어서 그 요리들을 맛보고 그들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온 사람들이 화합하게 되었다는 그 바베트의 만찬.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가득 찬 예배자들에게 오늘도 베푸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총의 선물이에요. 패배자다, 루저다, 이런 껍데기를 쓰고 갇혀있는 우리들의 인생을 뚫고 들어오셨어. 야, 봐라, 본즉, 본즉, 이것이 승리다. 이것이 내가 너와 함께할 때 나타나는 승리의 표징이다라고 오늘도 친히 역사해주고 계십니다. 임종하실 가까운 분에게 가서 제가 꼭 시편 23편 말씀을 읽어드려요. 사망의 엄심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비록 사망의 골짜기에 계시지만 주님이 이 사망의 골짜기에서 우리 성도님을 안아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한 새로운 생명 가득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시죠? 그러면 말기암이라는 극한 고통이 있는 분들도 믿음 있는 분들은 아멘 하고 그것을 받아들여요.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인생의 가장 고통, 가장 절망, 절대 절망, 절대 실패인 것처럼 보이는 그 자리에서도 아멘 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 능력, 이것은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고는 도대체가 이해할 수도 나타날 수도 없는 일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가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응축되고 집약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런 예배는 권능의 예배라고 부를 수 있어요. 여러분, 예배를 삶의 하나의 장신구, 액세서리 정도로 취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역사하는 놀라운 통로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가르쳐 주신 게 예배라는 사실을 기억하십니까? 우리 조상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한다는데 왜 당신들은 뭐 저기서 뭐냐고 막 따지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가르쳐 주세요. 너와 너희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잘못된 예배야. 네가 예배한다고 하면서 너의 삶이 이렇게 변하지 못하는 이유, 잘못된 예배 때문이란다. 내가 너에게 올바른 예배를 가르쳐 줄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너희들은 예배한다고 하는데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고 예배하잖아. 그러니 무슨 변화가 있겠니? 너희들은 예배한다고 하면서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과 하나의 교제도 친밀함도 없는 그저 종교의식으로 통과 의례로 하고 있잖아. 그러니 하나님의 것이 어떻게 너희들에게 스며들어갈 수가 있니? 틀렸어. 이제부터는 너희들이 예배하는 그분이 누구인지 진리의 말씀으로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 교제하고 친밀함으로 나아가야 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돼. 그러면 그 예배는 너희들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의 통로가 되어질 거야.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때 여인에 나타난 삶의 변화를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피했던, 수치심 때문에 회피했던 그 마을 사람들에게 담대히 나아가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지 않습니까? 마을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 여인이 어떻게 저렇게 달라졌지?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올바른 예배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권능이 이 여인의 모든 마음과 혼과 영혼을 재편하셔서 새로운 역사를 친히 이루셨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 속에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렸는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네가 드리는 그 한 번의 예배 속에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 하나님의 권능이 내 심령을 뚫고 우리 가정을 뚫고 우리 예배당을 뚫고 들어와 그 하나님의 권능으로 내가 새로워졌는가? 내가 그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경외심으로 탄성을 발하고 그 놀랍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 같은 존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모세의 얼굴과 얼굴을 맞대며 대화하셨던 것처럼 친교하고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이 놀라운 사실에 감사 감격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마치 연극이나 영화를 관람하듯이 예배를 관람하는 자세, 스포츠 경기에 환호하는 것처럼 내가 환호하는 이것이 진정한 예배인 것처럼 착각해서는 아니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배의 주인은, 예배의 중심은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해 우리는 온전한 경외심으로 올려드리게 되어질 때에 그 하나님이 비로소 우리 주변의 것들을 움직이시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바람이 없이 어떻게 파도를 타시려고 그래요? 엔진도 연료도 없이 어떻게 자동차를 움직이려 하십니까? 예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경외심이 빠져버린 그런 예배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의 이 인생 전쟁, 영적 전쟁을 여러분 치르려고 하십니까? 역대하 16장 9절을 통해 하나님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가득한 권능의 예배를 향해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의 능력은 전능하신 능력입니다. 권세와 능력, 이 전능한 능력을 누구에게 베푸신다 말씀하셨습니까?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 하나님은 여기 껍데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저 껍데기 형식 몸만 와 있는 것, 하나님의 전능에 접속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으로 가득 찬 이 마음, 감사와 감격으로 벅차고 설레는 이 마음, 마치 연애를 오랫동안 안 하다가 연애를 하는 그 두 연인의 마음속에 있는 그 벅차오르는 마음, 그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자들을 위해 하나님은 이런 전능하심을 친히 베푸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인생이 두려우십니까? 인생이 불안하십니까? 절망의 나락을 걷고 계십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코너로 몰려가고 계십니까? 그런 것들이 무섭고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내 모든 경외심을 가지고 예배하는 자들은요, 그런 것들의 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런 곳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평강, 천하 태평을 누릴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복음의 메시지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예배자, 영과 진리로 경외심 가득한 예배자가 되어야 할 소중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예배자로 새로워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